교회력에 따른 PPT 매일 말씀 묵상 2021년 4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 다니엘 3장 1에서 30절, 요한일서 2장 3에서 11절입니다. 오늘의 말씀 첫 번째 본문 다니엘 3장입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지금이라도 신상 앞에 절하면 좋겠다는 느부갓네살의 회유에도 불구하고 풀무불에 던져질 각오로 그 제안을 거부합니다. 불 속에 던져져도 임금님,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활활 타는 화덕 속에서 구해주시고 임금님의 손에서도 구해주실 것입니다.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임금님의 신들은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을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굽어 살펴주십시오. 그들은 이미 죽을 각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면 다행이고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어떻게 대해주시든지 자기들이 하나님께 마땅히 할 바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태도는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요? 그들의 하나님은 그들에게 경험된 하나님입니다. 그들은 바벨론 이방의 음식을 거부하고 채식을 통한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를 경험했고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하는 경험도 했었습니다. 이 같은 경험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자기들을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분임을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이 같은 절실한 경험들을 통하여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이번 금신상에 절하는 문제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든 개입하실 것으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개입해 주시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어떤 문제가 일어나든 그것을 하나님과 연관짓고 신앙의 차원으로 연결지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문제이든 예컨대 궁정의 진미이든 꿈 해석의 문제이든 금신상에 절하는 문제이든 그것에 접하는 사람들의 방식은 다 다를 것입니다. 보통은 그런 문제들을 단순히 세상의 것으로 그리고 사람 간의 문제로 다룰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그들에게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든 하나님과 연관짓고 그래서 내 문제에서 하나님의 문제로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서 하나님을 배제하지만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적극적으로 하나님과 연관을 시켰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얼마나 예뻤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까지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자기들은 하나님 앞에 도리를 지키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 다짐에는 하나님이 이 일에 개입하셔서 자기들을 구원하지 않으실 경우 받아야 할 고난을 감수하겠다는 의지가 포함됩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이 같은 하나님에 대한 자세는 사랑이라고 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는 것은 둘째치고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을 무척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존재가 나에게 어떻게 하든 상관없습니다. 나는 그것까지 사랑하는 사람의 모든 행위를 사랑하기에 모두 수용한다는 자세입니다. 결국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믿음은 그들에게 일어나는 사건들을 하나님과 연관짓고 거기서 하게 되는 경험, 그리고 그 경험의 바탕을 둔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믿음의 표현은 사랑의 바탕을 두고 나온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두 번째 본문 요한일서 2장입니다. 우리는 문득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자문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교에 관한 지식인가, 즉 성경에 관한 지식인가, 아니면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일까, 즉 매주일 교회를 찾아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하는 것인가, 아니면 늘 기도에 힘쓰며 살아가는 것일까. 우리 대부분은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한마디로 정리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은 그것을 정리합니다. 믿는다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는 믿는다는 것은 그냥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사랑한다는 말입니까? 요한에게는 먼저 교회의 동료 신자들을 염두에 둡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미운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요한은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말이 그렇지 어떻게 누구에게나 미운 사람이 없겠습니까? 이 지점에서 사랑은 미움의 처리 문제가 됩니다.
만약 내가 다른 신자를 정말 싫어한다면 그럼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요한이 말하는 미움은 그리스도인 형제나 자매를 싫어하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있기 마련입니다. 요한이 미움이라고 하는 말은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그와 같은 감정적인 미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밉다고 해서 그를 무시하거나 경멸하는 태도를 갖는다거나 그들을 방해거리나 경쟁자, 나아가 원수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밉다고 해서 우리가 그들을 그와 같이 취급할 권리는 없는 것입니다. 거꾸로 내가 미워하는 그는 당연히 그가 받아야 할 것을 받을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밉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에게 좋은 선택을 하며 진심으로 그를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우리가 그를 어떻게 대하는가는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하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부정적인 선택을 할 경우 그에 대해 요한은 사랑이 아닌 미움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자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의 사랑하라는 권면은 교회 안과 밖에 이단과 반대자들이 병존하는 가운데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거짓되고 어둠 속에 있으며 죽음에 버려진 자들이고 세상에 속한 영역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교회 울타리와 믿음의 경계선 너머에 있습니다. 그럼 그들을 어찌할 것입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랑의 이름으로 그들의 언행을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성의를 다해 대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요한의 사랑은 예수님께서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말에 대한 현실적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